음. 그 다음에 이제 토양살충제. 예. 자, 이게 바로 홍산마늘 종자용으로 심으려고 지금 이렇게 다 분리를 해놨습니다. 아직 이제 뭐 분리하려면 멀었는데, 우리가 올해 좀 마늘을 좀 넉넉하게 심으려고 분리해 놓은 거는 잔 거만, 좀 작은 것들만 우리가 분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직 이제 이런 종자들은 약간 큰 것들은 아직 분리를 안 했어요. 분리 안 하고, 어, 작은 것들만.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아, 이제 마늘 심을 철이 이제 돌아왔죠. 아직은 뭐 조금 여유가 있는데, 어, 뭐 요즘에 아마 비가 너무 자주 와가지고 마늘밭 만드는데도 진짜 아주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면 너무 질어가지고. 우리도 지금 일부는 만들어 놓고 나머지는 또 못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계속 질어가지고 트랙터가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그 또 이번 주에 또 비가 온다니까 아주 걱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쌈채소를 많이 접었기 때문에 많이 줄여서 지금 하우스 안에 종자를, 마늘을 갖다가 심으려고 합니다. 이제 마늘은 하우스 안에 심을 것들은 이제 종자 작은 걸로 해가지고 좀 빨리 심을 거예요. 빨리 심고서 이제 간격도 좀 넓게 심고, 그렇게 해서 요거는 한 사월 중순이나 말 정도 돼서, 어, 마늘을 수확할 수 있게끔, 이제 그때 아니면 이제, 어, 풋마늘로 이렇게 수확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조금 일찍 심습니다. 자, 마늘, 이제 홍산마늘 심는 시기는 보통 구월 이십일 정도 되면 이제 심기 시작하는데, 일반 육종 마늘이나 뭐 스페인 마늘, 남도 마늘 이런 거보다도 그래도 좀 한 이십 일 이상은 좀 일찍 심어야 홍산 마늘은 좀 좋더라고요. 우리도 작년에 심어보니까 좀 일찍 심은 거는 알이 크고 좋은데, 좀 늦게 심은 거 같은 경우는 알이 진짜 작아요. 그래서 그런 차이도 있고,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런 거는 진짜 좀 일찍 심은 것들은 알이 이렇게 크고, 좀 늦게 심은 것들은 대부분 작고, 그 다음에 요거는 가물어서 거의 뭐 물을 못 준, 못 준대. 그런 데는 마늘이 요만했어요. 워낙 가물어 가지고 요만해.
이거 차이가 이렇게 크잖아요. 예. 이거, 이거는 뭐 그래도 이제 어떻게 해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요런 종자 좀 작은 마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일찍, 아, 하우스에 이제 좀 여러 동을 심을 거예요. 심으려고 지금 종자도 확보를 많이 해놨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이쪽으로, 어, 여기도, 여기도 지금 요거는 아직 덜 굴른 거지.
이건 아직, 네, 중, 중, 좋은 거.
예, 요거 좋은 것도 있고, 어, 요것도 여기 이제 이렇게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아직 마늘 조금 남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종자로 이제 필요한 사람들 아마 찾으면 요거 이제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려 그러고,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한 중짜인데 마늘 크기가 이제 지금 거의 요만한 것들이에요. 중짜인데, 어, 마늘이 크기가 요만한 것들인데, 어, 이런 걸로 씨하면 사실 뭐 완전히 종자는 끝내주게 나오죠. 크게 잘 나오죠. 음. 그리고 요거 지금 몇 개 안 남았거든요. 한 스물 한 다섯 개 정도 남았나? 그 정도 남았고, 어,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요런 거 물 못 줘가지고 마늘이 다 요만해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 그 씨마늘, 예, 주아 마늘입니다. 이게 요거하고 요게 이제 여기 또, 또 있거든요. 또 있는데 그것도 이제, 음, 이것도 또 심어야 되고, 아, 아주 뭐 일이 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뭐, 뭐 공기 같죠, 그냥.
그건 두 개야, 두 개. 네. 어, 이거, 이거, 응,
음, 우리 뭐 요거는 이제 요 마늘은 요 주아 씨앗 갖다가 만들면 이렇게 되거든요.
응. 아,
그래 이거 갖다 심으면, 자, 이 과정이 이렇습니다.
음,
과정이 이제 요 씨앗, 어, 보리쌀 같은 이 씨앗 갖다가 심게 되면 이제 일 년 지나면 이렇게 되거든요. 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갖다 심게 되면 이렇게, 어, 육쪽 이렇게, 예, 마늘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주아 심을 때는 조심할 게 뭐냐면, 너무 한 개, 두 개씩 심게 되면 요런 마늘이 나와요. 이렇게. 근데 요거를 까보면 요 약간 큰 마늘이 나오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근데 요거를 까보면 이게 두 조각, 세 조각 막 그래, 이게. 그럼 이걸 또 다 발라야 돼.
아, 아.
그래서 이거 심을 때는 한 일곱, 여덟 개씩 해가지고 뭉치로 이렇게 딱 집어넣는 게 씨앗을 그렇게 집으면은 이렇게 돼요. 근데 뭐 이 양이 뭐 워낙 많아가지고, 음, 이 정도만 해도 우리가 지금 요게 이것만 해도 지금 한 열 박스 정도 되거든요. 음. 요것도 이제 우리가 또 다 심어야 돼서, 이게 여기 워낙 요거는 씨가 작은 거라서 그냥 일찍 심는 거예요. 일찍. 음. 일찍 심어서 나중에 일찍 캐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지금, 어, 비료가 복합 비료가 지금 세 포 들어갔고, 마늘하고 양파한테 좋은 마양구가 지금 여기에 여섯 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토양살충제 넣고, 이제 여기도 나중에 자라면 이제 어느 정도 자라면 이제 좀 추비도 좀 넉넉해 줘가지고, 음, 활성이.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거름은 여기에 이제 우분이, 어, 개분하고 우분, 우리가 요번에 이제 두 개를 좀 받았는데, 어, 여기는 지금 우분을 좀 넣었어요. 우분이 한 차 오 톤에 완전히 숙성된 거 오 톤에 십삼만 원. 음, 그 정도면 해놓고서 이제 꾸준히 사용하면 되니까, 우리가 마늘밭에 그 몇 차 받아서 한번 그렇게 우분을 넣고 마늘을 재배해 보려고 지금 거름을 받아놨습니다. 요거는 원래 마늘 간격은 보통 십이에서 십오 정도거든요. 여기 간격이 십이에다가 십오 정도, 요 정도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쌈채소용이기 때문에, 어, 요 간격이 지금 아마 십팔, 십팔, 이십인가 그럴 거예요. 여기 십팔이고 이십, 음, 그 정도 간격이거든요. 근데 마늘 간격은 보통 십이에서 십오 정도 그 간격이거든요. 이거보다 더 훨씬 더 촘촘히 심습니다, 이거는. 근데 뭐 굳이 또 이 비닐이 있는데, 어, 사기가 좀 그래서 그 있는 걸로 최대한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마늘 심고 심지. <laughs> 아니야? 대답을 하네. 그냥, 그냥 우리 카메라 감독님은 그냥 저것만 하면 된다.
영상만 찍으면 안 될까?
응, 영상만 찍어도 된다. 이게 하우스에 마늘 심는 분들이 사실 많지 않거든요. 근데 어, 어떤 영상을 보니까 만, 하우스에 심었는데 되게 잘 됐어.
응.
그래가지고, 어? 그리고 우리는 이제 요거를 일찍 수확해서 마늘, 만약에 이제 잘 안 되면, 아니, 자, 굳이 잘 안 될 필요도 없을 거야. 이제 여기에다가 노지껏 풀마늘 나오기 전에 그 풀마늘도 사실 되게 맛있잖아요.
그럼 새콤달콤하게 무치면.
어, 그렇게 새콤달콤 무치면 되게 맛있으니까 이제 그런 생각에 우리는 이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 홍산마늘 처음으로 심는데 하우스 아니라서, 어, 잘 될지 안 될지는 어떨지 모르지만 일단은 기대를 걸고, 어, 우리가 홍산마늘을 한번 일찍 심어봤습니다. 이렇게 마늘 다 심고서, 어, 흙을 덮고 물을 한번 푹 줬습니다. 땅이 말랐던 거라서 빨리빨리 한번 쑥 올라오라고 물을 푹 줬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